제가 이제 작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는 부승찬 헌정 작품입니다.
어 진짜요?
예.
어.
왜 그러냐면 자, 얼마 전에 부승찬 의원이 매불쇼에 나와서
나온다.
몰랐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노상원이가 노상원이가 민간인 노상원이가 문상호 정보사령관에게 지시를 해서 문상호가 계엄군들을 선관위에 보냈잖아.
네.
보내면서 선관위 직원 명단까지 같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때 부승찬 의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상원이가 선관위 직원 명단을 어떻게 알았지?
음.
이런 의문점을 가졌어요.
민간인인데
그 의문점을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명단을 갖고 있었을까?
그렇습니다. 이거를 다루는 데가 없어, 근데.
음.
자, 그것과 관련해서 이번 법정에서 노상원이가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를 그냥 보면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 여기서 장박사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거를 아마 사람들이 해석을 못했을 겁니다. 일단은 그 법정의 장면을 함께 보고 옵니다.
그 명단을 왜 불러줬느냐? 그 서버실 가면 이제 방첩사가 올 건데 서버의 비번이 뭔지, 서버는 어디 있는지, 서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알려면 그 직원들 아, 협조를 받아야 되잖아요. 덜렁 가서 어떻게 뭐 드라이브로 뜯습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정확한 그래도 비슷한 명단이 뭐냐 해서 어 그때 장 박사 그 강의할 때 피피티로 강의를 하셨는데 강의 내용을 쭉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참고될 만한 걸 쭉 적는 중에 그 본인 장 박사께서 그해 뭐 칠월인가 뭐 유월인가 과천경찰서에 선관위 직원 다섯 명을 고발했다.
어, 이건 아무도 몰라. 중요하다.
그래서 누구누구 누구다 이렇게 에이비씨디이 말씀하시길래 그 노트를 보니까 그 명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장관님이 뭐 말씀하신 사항이 있어서 그 비상계엄이 걸렸으니까 선관위의 그 서버실이 가장 중요한데 그 부분이 피탈이 되거나 또는 뭐 어떤 오염이 되거나 증거가 인멸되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거기 먼저 가서 방첩사 올 때까지 지키고 있으라고 어 말씀을 하셨던 거고, 지키고 있는데 그 직원들이 들어오면 그 사람들은 들여보내서 서버가 어디예요? 비번은 어떻게 되나요? 열쇠는 어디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그 명단을 제가 이렇게 장관님께서 불러주라고 하셔서 그 불러줬는데.
아, 이제 나옵니다.
음.
이제 약간 좀 눈치채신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장 박사가 누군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 장면을 아무도 주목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봐도 모르겠는데.
봐도 모르겠죠.
네.
와, 난 너무 설렌다 지금.
어.
큰 작품 나옵니다.
네.
장 박사가 누구냐? 장제원 박사라는 사람입니다.
장제원.
적어주세요.
네.
장제원. 그럼 장제원 박사는 누구냐? 전광훈 집회에 나가는 사람입니다. 전광훈 집회. 장제원 박사는요, 전광훈 사람인데 장제원 박사가 김용현 관련해서 이야기한 것이 있거든요. 자, 저희가 녹취 파일을 하나 틀어줄 텐데요. 요 녹취 함께 듣겠습니다.
박사님이나 뭐 박지원 변호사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하신 게 김용현 장관한테 가서 영향도
백 퍼센트. 왜냐하면 내가 광화문에서 발표할 때 내가 만든 파워포인트, 유튜브를 박용현 그 당시 경호처장한테 다 갔어. 박용현 지금 국방부 장관한테. 근데 광화문에 다니다 보면 육사 선배들이 많잖아. 근데 그 옛날 자기가 데리던 부하 아니야, 김용현이가. 그래서 장 박사 네 전화번호까지 다 줬다는 거야, 김용현한테.
아.
장제원은 전광훈 사람이라고 했죠.
네.
이 사람은 부정선거론자예요. 음. 이 부정선거 관련해서 김용현에게 전파를 한 사람입니다.
음.
자, 그런데 장제원 박사의 녹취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 노상원의 이름이 또 나옵니다.
음, 그래?
함께 듣겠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장군들 모임 대구장이라고 장군들 모임. 거기 사는 선배가 별내 주시는데 난 오늘도 몰랐는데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장 박사, 너 와서 그 정도가 나한테 좀 설명 좀 해달라. 그날 설명을 한 두 시간, 밥 점심까지 같이 먹었으니까 한 세 시간 같이 있었거든. 그때 여섯 일곱 명이 같이 있었어. 그 중에 한 명이 노상원.
그 중에 한 명이 노상원입니다.
아. 응.
자, 김용현의 변호사가 누굽니까?
이하상.
이하상입니다.
네.
이하상은 또 누구 사람이냐?
정
전광훈 사람입니다. 음. 이하상과 전광훈 충성맹세하는 모습 함께 보겠습니다.
왜 돈도 안 받고 왜 나를 변론하라고 스스로 자원해서 왜 왔어요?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유일하게 대한민국을 구하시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신 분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시지 않습니까?
네. 어. 이야.
윤석열 구속영장 발부에 반발한 서부지법 폭동. 음. 그 배후에 전광훈이 있다고 우리는 음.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김용현, 노상원을 아우르는 것은 전광훈 세력이고요.
음.
거기에서 부정선거가 침투를 합니다. 음. 거기에서 선관위 직원의 명단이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헌정작품.
와, 제가 그때 <laughs> 나와서 궁금했잖아요.
궁금했잖아.
왜 노상원에게 일 차적으로 다섯 명 명단 줬고
어.
그렇지.
그다음에 에이포지에는 삼십 명 명단이 이게 저기서
그렇지. 여기서 나왔잖아. 아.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했잖아.
와. <laughs>
그럼, 그럼 나도
아, 책 잘 팔리겠네 이제.
어.
아.
어.
어.
그럼 나도 책 팔아야 되니까 한마디 해야 되겠네.
네.
저 집단이 무속 집단, 광신자 집단인 건 확실한데 확실하게 이 부정선거 종교 집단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구, 구월까지 국가정보원이 선관위를 침탈하잖아요. 선관위를 소위 말하는 그 보안 점검, 보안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이제 그 국가정보원의 과학정보, 사이버 전문가, 아까 말하는 그 전산학 장재현처럼 그런 친구들이 들어가. 그러니까 걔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보안 점검하고 별 문제 없으면 나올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김기현 국정원장이 계속해서 부정선거 유튜브를 계속해서 직원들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네.
어? 그래가지고 이 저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기에 뭐 꽤 유명한 공모 씨 유튜버도 있더라고요. 그것들을 계속 보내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관점에서 잡아내고 부정선거로는 몰아가고, 그리고 나서 이게 아무것도 문제가 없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김기현이가 이십삼 년 구월 이후에 김태우 선거 지원하도록 실탄으로 쓰게 만든 다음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과 함께 어떻게든지 간에 이 그 선거관리위원회를 부정선거 온상이라 해가지고 처벌하도록 하자고 최하 네 번을 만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정선거 관련 유튜브를 이렇게 돌려보는 거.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부터 김건희까지 그건 지들의 기본 교리고 학습 도구예요.
네.
거기서 모든 게 시작한 거 맞아요.
그렇습니다. 음. 야, 이 작품 뭐 기가 막혔습니다.
이게 예 정말 이게 다 궁금증이 풀렸는데 장재현 박사가 나왔잖아요.
풀립니다. 장재현 박사.
근데 이제 그 노상원이가 책을 하나 요약하라고 그랬잖아요.
음.
노상원이가 아, 롯데리아 만남에서 책을 하나 요약하라. 이 책 제목이 사일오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예요. 여기 지은이가 김형철이에요.
어. 김형철.
예, 김형철 공군 예비역 중장, 대수장 소속이에요.
어.
장, 장재현 박사도 육사 출신의 대수장 출신이에요.
어. 어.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예비역 장성 모임이에요. 근데 노상원이가 아까 장재현 박사가 아까 녹취를 보니까 이제 노상원이가 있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거기서 이제 에이 비 씨 디에서 다섯 명 들어가서 근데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조직도를 보고 사진을 찍었는데 얘기해 준 사람이 다섯 명이 다 없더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갖고 이제 그 들어갔던 계획처장이 노상원한테 보, 비화폰으로 보고를 하잖아요.
어.
아, 다섯 명 명단을 봤는데 없다, 일치하지가 않는다.
없다. 음.
이런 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사일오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 이십일 년도 출간된 책인데 이거를 대수장에서 교육도 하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노상원이가 이 교육 책 소개를 받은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롯데리아 회동에서 선관위 들어가기 전에 이 부정선거에 대한 명확히 자세히 나온 책이 있으니 이거에 대해서 요약을 해봐라.
어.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재판 과정에서 이 책 제목이 드러났는데 그래서 장재현 박사도 있지만 이 저자인 김영철, 이 사람은 어떻게 연결됐는지도 또 궁금해지네.
어. 김영철. 아, 김영철도 혹시 또 전광훈이랑 연결돼 있을까요?
예, 이게 왜냐하면 전광훈 목사 집회 조종사거든요. 조종사 음. 출신이거든요. 공군사관학교 교장도 했고 조종복을 입고 나서 나가서 합니다.
어. 아, 나왔어?
예, 이거 합니다.
야, 거기가 구심점이야.
아.
그러니,
전광훈 쪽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아직 풀리지 않은 거거든요. 이제 정, 장재원 박사가 나왔기 때문에 노상원이 요약하라고 정보사의 김봉규 대령 음.
와.
어 이제 문상호한테 시켰던 지시를 했던 부정선거 사일오 부정선거의 비밀이 드러나라.
어.
이것도 이제 추적해 보면 뭔가 음. 또 나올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대수장,
대수장이 문제네.
어?
대수장.
거기에 그거 만든 사람이 사실은 신원식하고 그 동기들인데, 예, 근데
에? 신원식이 만들었어요?
여기 자문위원이었어요.
이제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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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우리끼리 아는 사람 있잖아요.
아. 대수장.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부친,
부친.
응.
또 대수장의 그 굉장히 굉장히 핵심 인물이에요.
아주 유명한 핵심 인물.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그 쿠데타 세력은 이 대수장, 그다음에 김관진이로 쭉 올라가는 하나의 알자회, 그다음에 독일 사관학 육사파, 독사파,
독사파.
아.
용현파, 충암파, 이게 전체가 다 이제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정말로 제이의 전두환 시대를 꿈꾼 거예요.
문제네. 아.
그래가지고 저거를 김두한 있잖아요. 이거를 특검에서는 다르게 해석한 사람도 있어요. 저거 잘 봐라 전두환이다.
아.
전두환 때처럼 깡패들을 동원해가지고 쓸어버려야 된다.
아.
맨날 김두한이가 아니고. 그래서 저들의 그 뭐냐면은 그 출발점은 십이 십이부터 오일칠 오일팔.
아.
음. 그거를 그대로 모방한 게 조현천.
그럼 만약에 얘네들이 성공했으면 결국 윤석열도 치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당연해?
아 그래요?
당연하지.
그 빨리 알려주세요, 윤석열이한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윤석열이는 술만 먹고 일하는 거 다 알아.
어,
아.
그리고 생각해봐요.
그렇지.
아까 그 비단아 씨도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노상원이면은 누구하고 합의 맞는 걸 제일 먼저 보겠냐고.
어. 어.
멍청한
나하고 김건희하고 이 사주를 먼저 맞춰보지 윤석열하고 먼저 맞춰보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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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윤석열은 제거의 대상이고 이 전판 짤, 판 짜가지고 김건희한테 넘겨줍시다 하는 식으로 쭉 가면서 지들이 잡는 거죠.
야, 그렇죠. 아, 김건희한테 그런 식으로 구슬리고.
아.
아이 고려시대 뭐 무인의 난, 무신의 난 다 그런 거지.
아, 야, 이거 예리하신데.
지들이 잡았는데 지들이 먹지 그거를 남을 줘요?
그러네.
아니 이것
아, 그러면 노상원이나 이런 애들은 김건희를 계속 자극했겠다.
그렇지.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수단이죠.
아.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황명선, 황명선 의원을 이제 한번 출연시킬 필요가 있는데 여기 거기에 나오잖아요.
음.
용역업체, 중국 용역.
어.
아, 용역업체.
네.
이게 황명선 의원실로 제보가 아주 강하게 들어갔어요.
나, 나 그거 궁금해.
이게 명칭부터 시작해서 들어가서 전체 회의 때 황명선 의원이 이거에 대해서 질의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질의를 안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어. 네.
그래서 황명선 의원, 그러니까 전두환 같은, 아니 김두한 같은 이 그 건달들이 안 나오잖아요. 누가 건달이 이 정치인들, 판사들, 종교인들 잡아서 족쳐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중 여기도 그 메모장에도 용역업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나 그거 궁금해.
네, 전문가 프로가 필요한데 외부 용역업체
네.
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나 궁금해.
이거를, 이거를 이제
예, 그거를 이제 황명선 의원실로 제보를 아주 세게 했더라고요.
세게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황- 황명선 의원을 이제 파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아니 아니 들어봐.
아니 제보가 들어와서 본인이 질의했잖아.
아니 들어봐.
와, 나 이 궁금한데.
이, 이 제보가 저한테 왔어요.
황명선. 어.
그래서 이 중국 용역 업체가 있어요. 네?
무슨 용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경호 전문 업체가 있습니다.
네.
어느 나라나 우리나라도 있고 중국도 있고
경호전문.
민간.
민간.
네.
네.
근데 그 민간 경호업체는 대개 경호처나 이런 특전사나 이런 쪽 출신들이 해요.
음.
네.
그 경호업체.
네.
근데 경호업체가 이제 중국에 있어요. 중국 본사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 매우 큰 용역업체가 있어.
네.
그걸 S로 시작하는 용역업체 회사 이름이 있어요. 있어. 내가 그 회사 이름 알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업체예요? 아,
아니
아니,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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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체.
업체야.
업체.
그러니까 각국에 큰 경호업체가 있고 각국에 우리나라도 있고 중국도 있고 그럼 이러한 경호업체는 경호 전문으로 했던 군 관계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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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네.
그러면 우리나라 경호업체가 예를 들면 이라크에 있는 교도소를 지킨다든지 그런 프로젝트를 하러 경호업체가 가요.
음.
그런 것처럼 애들도 들어와 있어요. 우리나라에.
네.
지사가 있어.
아, 지사가.
한국 지사가 있어. 그러니까 이들하고 정보사 오비들하고 굉장히 밀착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온 뭐 저기 전문 프로 영역 외부 용역 업체라고 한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미 준비된 틀을 설명을 한 거지.
어.
아이고 우리가 다 죽이기 어려운데 깡패 동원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쳐 죽이지 고민해갖고 아 중국 놈들 쓸까 이런 게 아니에요.
일단
이 영업업체가 있고 그 영업, 용역업체가 정보사 오비들하고 매우 긴밀한 관계가 있고 우리가 필요하면 그들도 사용했고 우리라고 하면 정보사가 필요하면 그들을 사용했고 그래서 업무적으로 제휴 협력하는 관계의 틀이 있다고.
아. 네네. 네. 어. 아, 정말 미친 나라다, 진짜.
어.
한번 한번 불러
그게 있어 우리나라.
미친 나라야.
예.
<laughs> 자세히
와.
음.
들어보십시오.
진짜 뭐 십 분만 우리가 뭐 아무튼 잘못됐으면 이게 다 현실이 되는 이야기라는 게 끔찍합니다.
그렇죠.
아니 생각해봐요. 그 밀항선 타고 와가지고 어, 중국 영역 옆에서 타가지고 태워.
와.
태워가지고 공해상에서 헬기 가가지고 다 쏴 죽이면 끝나는 거지.
그렇습니다.
와, 진짜 끔찍해. 아우.
십 분만 늦었으면.
예, 그 지상에서 쏘는 게 아니고 헬기로 난사한다는 것은 공해상으로 뛰어가지고 폭사기가 복잡하니까 헬기 뛰어가지고 쏴 죽이면 끝나는 거지.
음.
흔적도 안 남기는 거네, 그건 완전히.
흔적 없는 거죠. 그걸 침몰하고.
그러니까 이제 설명은 그렇게 하잖아요. 북한에서 이제 이게 그거 하기 전에 나포하기 전에 우리가 격침을 시킨다.
음. 네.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뭐 폭탄을 이용한다든지 헬기를 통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제 이거는 정당성이 확보가 되는 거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런 방식이 이, 이 메모에 다 적혀 있다라는 건 다 가능한 시나리오고요.
그렇겠죠.
다 이제 우리 군이나 블랙 요원들이나 이런 이런 쪽에서는 다 통용되는 시나리오예요.
아, 이, 이 너무 안 밝혀져가지고 진짜.
그 여기서 김태효 이야기를 잠깐 다시 하고 가야 되는데
김태효가 드디어 등장합니까? <laughs>
이천이십삼 년 칠, 이 삼월에서 사월까지 이 정보사령관, 당시 정보사, 정보사령관은 이제 문상호 직전 양모 사령관이 보고를 했어요.
유월?
해서 침투 응징할 때 어떤 식으로 타겟을 잡고 어떤 수단을 동원하고 어떤 경로를 가-, 하고, 그래서 이 타겟을 타격을 하면, 어? 이 목표물을 타격을 하면 어떠어떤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를 쫙 보고를 했어요. 김태효한테.
음.
그건 김태효가 지시를 해서 만들어서 보고한 거예요?
아니, 김, 그래서 처음에 어디 보고지 모르고 안보실서 보고하라고 해가지고 이 양모 사령관이 보고를 해.
아, 보고를 해. 음.
근데 그 유명한 현안 대응, 대응팀 국정원하고 정보사 오제이 등이 있는 거기서 같이 가서 보고를 했어요. 근데 자기는 처음에는 임종득인 줄 알았다는 거야.
음.
당연히 임종득이어야지.
임종득이 군 담당 차장인데 이
음.
이 차장이었으니까.
차장이었거든. 근데 가보니까 일 차장한테 보고를 하라고 한다는 거야.
어, 어, 네네네네.
김태효한테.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찝찝했대요.
아, 찝찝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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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찝찝하면서 다 보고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건 이십삼 년 삼월에서 사월이고, 그다음에 이제 김태효랑이 가가지고 침투 훈련하는 그 시범을 보여요.
유월에.
그러니까는 특공무술 시범이 아니고
음. 음, 음.
음.
김태효가 담배 피면서 본 거예요?
네,
어.
그, 그게 뭐냐면은 뭐, 뭐 와가지고 태권도 시범 이거 뭐 기와장 끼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럼 뭐예요?
침투하는 그런 시범을 보여주고 그 시설 전체를 보여줘요.
음.
자, 우리가 이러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는 뭘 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고 이걸 다 보여줘서 매우 만족하고 갔는데 양전섭이 전주 사람이야.
음. 음. 네. 네.
안 되겠다 싶은 거야.
아, 호남이 끼면 안 된다?
애 가지고는 못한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 칠 개월인가 얼마 안 하고 잘려요.
아. 아, 그래요?
정보사령관이.
예, 그리고 문상호가 들어와요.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그 양모 씨라는 사람.
지작사에 있어요.
지금 현재 있어요? 그 사람 주리를 좀 틀어봐요.
현재 있어요. 아, 줄이 틀라고 하는데 와서 이 보고하는 게 너무 그래서 그래가지고 문상호 와서 이십사 년, 예? 이십사 년 사월 달에 또 보고해. 또 보고, 예, 문상호가 또 보고를 하는데 이때는 뭐냐면은 들키자 계획이야.
아, 문상호가 이제는 어. 북한에 들키자 계획.
그렇지. 그러니까 이십삼 년에는 절대 안 들킵니다.
아. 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확신을 주는 보고였고 이십사 년 작년 사월 달 보고는 뭐냐면은 들키자.
음. 아.
이렇게 하면 노출이 돼서 응징이 옵니다.
그렇지.
응?
아.
그래서 일부터 육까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일곱 개를 다 보고를 했어요.
음.
아.
와.
아, 그
김태효한테
김태효.
김태효한테.
그거는 확인됐고
그렇죠.
네.
어.
김태효 나와 이제.
그러네.
이제 나올 때 됐어요.
나와 김태효.
어? 그리고 그 그때 이제 그 정보
음.
아.
사령부에 있던 오재희라는 친구를 데리고 오는데 그거는 뭐냐면 이십이 년 팔월 달에 아예 정보사가 있는지도 모를 때 데려와요. 근데 얘는 어디 출신이냐면은 김건희계.
음. 그래서 국가정보원의 조상준, 조상준 당시 기조실장이 찍어. 그래가지고 정보사령부의 오제이를 일단 국정원으로 보내고 그 국정원으로 보낸 것을 안보실로 데리고 와요. 왜냐하면은 그 안보실에는 정보사 티오가 없거든요. 그래서 국정원 옷을 한번 입혀가지고 국정원에서 다시 이쪽으로 데려옵니다. 안보실로. 그 그룹들이 다 이러한 계획의 어떤 실무단이다 보면 돼요.
어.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신 그 추론이 맞다면 결국 이번 내란의 주인공인 김건희, 김태효가 싹 빠져 있다.
그렇죠.
그러네요.
만약에 그 추론이 맞다면. 근데 심지어 그 추론이 맞다면 김건희하고 김태효가 주인공인데 내란 직후 두 사람 동시에 알리바이를 세상에 알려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아.
어, 동시에 알려줘 버려.
특이해요, 그게.
김태효가
아, 기자랑 술, 술
김태효는 기자랑 밥 먹었다.
밥 먹었죠.
어, 김건희는 병원에
마시고 밥 먹었다.
수술하러 갔다.
갔다.
네.
성형외과
갑자기 그, 그 니들 언제 그렇게 동선을 알려줬다고.
그러네.
그렇죠.
바로 그냥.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뭐냐면 이미 pre-planned 사전 계획이 이미 집행 단계 사전 계획이 집행에 들어간 거 보고 사람들이 굉장히 긴장해지거든요.
와. 아, 요거까지 들어가 있었겠네. 와.
범죄자들이 굉장히 긴장해지기 때문에 그 대여섯 시간의 긴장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아요.
아.
범죄하기 전에 뭐 마약을 한다든지, 예?
아.
사람을 살인하기 전에 뭘 한다든지, 어,
어.
아, 추경호는 당일날 세신했습니다. 머리 자르고.
어, 머리 했잖아.
그런 걸 한다고.
예.
머리카락도 많지 않은데.
예? 예?
<laughs>
어.
살인범이 맞아 목욕탕 가고 그런 거 맞아요.
응, 응.
그런 거 있어요. 범죄 사회에.
와, 오늘 진짜 중요한 내용 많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추경호도 기억해라.
네, 그렇죠.
십이월 일일, 십이월 일일 꼭 기억하라고 알았지?
김용현한테 윤석열이 계엄 계획 알려주고 추경호한테, 추경호한테 전화하고 추경호가 그 다음 날에는 또 그거 명분 만들어주는 음.
어, 그날 당일에.
발표하고, 아 그날 아, 당일에 발표하고.
그날. 어, 당일에 기자회견하고.
아,
한동훈이 나오라 그러고.
음,
예?
야, 끝났어.
오늘 끝났어. 야, 나와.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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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김건희, 김태효, 추경호 나와.
응.
아, 그리고 대수장 전광훈까지.
음. 아, 그 양모 대령이 잘린 건 혹시 이런 건 아닐까요?
양모 사령관.
김태효는 아, 사령관 김태효는 아유 넌지시 얘기해가지고 얘가 좀 음.
사령관, 사령관.
아이고 그렇게 하면 좀 북한에 걸리긴 하죠라는 답변을 듣고 싶은데 아닙니다. 저희는 제대로 이거는 절대 안 걸립니다. 완벽합니다. 하니까 아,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고 계속 이렇게
아니, 그 저 노상원이가
딱딱 그거야.
<laughs> 딱 그거요?
예, 노상원이가 팀을 꾸릴 때 문상호한테 지시한 것 중에
음.
아, 배제.
호남 배제.
호남 배제.
호남 배제가 들어가 있어.
예, 들어가 있잖아요. 그
호남
어, 호남
공소장에.
배제.
배제가 사실 들어가 있어.
내가 그래서 당신이 왜 이렇게 유능한데 그렇게 빨리 잘렸냐 그랬더니 말을 안 하더라고.
그 줄이 틀어야 돼.
어, 그래서 그래서 물었어요.
<laughs>
고향이 어디요? 그랬더니 전주입니다. 어.
아,
당신은 쿠데타 안 할 것 같아서 잘렸네.
아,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그때는 너무 슬펐는데, 예?
아, 슬펐대요.
아, 잘리니까
잘렸을 때?
아, 슬프죠.
아, 그렇지.
슬프지.
어, 야,
그랬는데 인생이 이렇게 바뀌는 거 보면서
음.
와,
그냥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가졌다.
어,
아,
어.
좋은 것도
일공수 일 똑같은 거잖아요. 일공수 오 대, 오 대대장.
어,
원래 국회 저 출동하기로 돼 있었거든요.
네, 일공칠 오 대대장이.
야, 오 대대장이 술 먹고 전화를 안 받고 나중에 열네 번이 전화가 온 거야.
근데, 어, 근데. 와, 그랬어요.
부재중 전화.
오.
그래갖고 부대원들 다 살렸어요.
아, 술 먹.
와.
그래서 간 팀이 이 대대였어요.
아, 그래서 이 대대가 간 거예요?
이 대대가 늦게 들어간 거야.
와, 진짜?
부재중 열네 통.
열네 통이야.
네.
<laughs> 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술 먹고. 예.
어, 처음 듣네 이건.
어, 나 이거 처음 듣네.
아니 근데 술 먹었다는 사람 많아요.
아, 그때?
아니, 아니 그때는 아니 십이월 삼일 계엄한다라는 게 안 나왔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럼 밝히면 안 되니까.
정보사만
송전에 얘기하는가 봐.
어, 그렇지.
나왔지, 정보사만 알고 있었지 안 나오니까 그냥 이제 술 먹었는데 이 대대장은 누군지 아세요?
어.
누구?
이제 끝나갖고 와이프랑 다음 날
네.
응.
해외여행을 가기로 돼 있었대.
끝,
십이월 사일 날.
어.
끝난다는 게 저녁?
아니, 아니 다른 데로 대대장 이제 임기를 다른 데로.
아, 아, 대대장 임기가 끝나서.
근데 이제 거기에 걸린 거야.
와.
완전히 오 대대장 때문에 이 대대장.
이 대대장.
근데
그 인생이 그런 거예요.
야.
아직도 털어야 될 게 많아요.
많아,
너무 많아.
지금 이
많아요.
많아요.
국정원도 모 직원들이 예? 서울에서 먼 곳에서 지금 연수 교육을 하고 있었어요. 걔들한테까지 빨리 들어오라고 해, 지시가 내려갔고 그래서 복귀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서울에 있는 뭐 직원들만 빨리 들어와 한 게 아니고 멀리 교육 보낸 직원들까지 싹 들어오라고 그랬어요.
네. 네.
예, 그게 대테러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그 많이 조사할 게 남았어요.
대테러. 진짜 너무 많다.
예.
아, 참.
그래서 저기 종합특검 꼭 해야 돼요.
아이고, 예, 예.
지금은 열어보다가 지금 마른 상태예요.
그러니까.
네, 네.
아, 근데 두 분이 저희 시간 많습니다 하면은 한 두 시간도 더 얘기해 주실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진짜.
갑시다 이제.
네.
워낙 내용이 많아서.
예, 워낙 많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또 와야지.
굉장히 방대하고 이게 너무나 드러난 것이 없고, 그러나, 예, 책 한번
<laughs> 어, 내 책도 한번 비춰줘요.
네.
비춰드릴게요. 네, 알았어요.
야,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예. 그러나 이제 오늘 꼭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것은 내란의 주인공은 김건희, 김태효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음.
음. 그들은 마침 내란 직후 알리바이를 세상에 알렸다는 사실.
음.
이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노상원은 전광훈 세력과 얽혀 있더라. 음. 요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작품 저자는 최욱이라는 사실 함께 기억해 주시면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노상원이 특검에는 어느 정도 불었어요.
고맙겠습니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다만 이번 공소장하고 지금 이거에 포함이 안 돼 있을 뿐이에요.
아,
그래서 노상원 본인이 이야기하잖아요. 왜 특검에서 이야기한 게 이번에 안 나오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최욱 씨 개인적으로 작품 나왔을 때 의원님들이 와, 이거 나 몰랐다.
지금
이거 맞는 것 같다 했어야 되는데.
아니 부승찬 의원은 그거 하려고 했거든?
<laughs> 네.
근데 박선원 의원이 치고 들어왔고
박선원
왜, 왜, 왜?
그거 여운을 전혀 못 느꼈어. 부승찬 의원 하려고 하셨어.
아, 장제원, 장제원?
그렇지.
아이고, 크죠.
아, 됐어요.
전체 그림이 나오잖아. 아니, 그러니까 대수장 이름도 사실 우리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어.
아니 진짜 정말 중요한 걸 한 고리를 푸신 거예요.
응?
푸셔,
매듭을.
그럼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 최욱
예.
대수장 이야기 잘 안 했거든요.
앵커님이 하나를 푼 거지.
노상원 입에서 나왔고.
그,
네.
예.
근데 그거를 아무도 모르고 있고.
아, 근데 이 얘기를 아무도 안 다뤄. 왜냐? 장 박사 누군지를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모르면은 알아보려고 해야 되는데 안 다루더라고.
모르니까. 어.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이 중계가 안 됐잖아?
그럼 이건 그냥 세상 속으로 묻히는 거야.
그렇죠. 음.
중요.
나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 언론을. 음. 언론이 못 알아듣는 거는 알아보는 게 아니라 그냥 덮더라고.
자기들도 못 알아보면
음. 안 쓰면 돼.
해석이 안 되니까. 그렇죠. 야, 나는 진짜 언론 믿었다.
음.
음.
안 다루더라고 아예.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어, 내일부터는 좀 다루. 제 작품 아니라고 해도 되니까 좀 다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세 분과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